자, 이번 시간에는 고일 애들이 누구나 좋아하는 이런 이 차 부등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겁니다. 자, 이 차 부등식은 어차피 이 차의 계수가 양수일 수가 있고 음수일 수가 있겠지. 분명히 뭐 영이 될 수가 없을 거고 당연히. 그래서 영보다 만약에 작다면, 음수라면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버리면 이 차의 계수를 양수로 만들 수 있을 거야. 자, 그러면 양수로 만들었을 때 종류가 어, 간단하게 열두 종류가 있습니다. 그럼 음수일 때도 열두 종류가 있겠지. 근데 지금은 양수일 때 열두 가지를 먼저 해보고 그 다음에 어떤 방법으로 이 이 차 부등식을 풀게 되는지 그런 방법들만 알면 돼. 그러면 나중에는 그래프 여섯 개를 줄여가지고 음수일 때 양수일 때 나눠서 판단해주면 간단히 끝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 그래프 개형이 어떻게 될 수 있는지 먼저 판단을 해야 돼. 지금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라고 하는 거는 x값이 이 식을 만족하는 x값이 두 개가 있어. 영 되는 이런 이 차 방정식이 영이 되는 x값이야. 이 차 부등식이 아니라 방정식이 는 영으로 봤을 때 x축과 만나는 점이 두 개야. 판별식이 영보다 커. 오케이? 자, 판별식이 영이면 중근을 가지더라. 교점이 한 개더라. 이렇게 될 거고, 판별식이 영보다 작으면 판별식은 어차피 이제 근의 공식 속에 있는 거란 말이지. 자, 그러면 근의 공식이 원래 뭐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이라고 했을 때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인데 얘가 영으로 만드는 x값을 구하자는 내용이겠지. 근의 공식이 만족하는 x값은 요렇게 만들어지는데 여기 플러스인 경우랑 마이너스인 경우 두 개가 나온다는 소리야. 근데 루트 안에 얘가 영보다 크면 플러스 어떤 숫자, 마이너스 어떤 숫자, 근이 몇 개가 나온다? 두 개가 나온다. 영이 되는 부분이 지금 이 식 자체를 y는 어떤 이 차 방정식이 이렇게 만들어진다면 이 차 함수가 되어버리겠지. 이 차 함수가 y 영 넣는 건 무슨 의미? x절편이 x축과 만나는 점이 두 개가 나와 라는 뜻이야. x축과 만나는 점이 두 개가 나와. 그 다음에 만약에 얘가 영이다 라고 하게 되면 플러스 영을 하나, 뭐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영을 하나, 아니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영을 하나, 어차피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로 똑같단 말이지. 두 개가 똑같아. 그걸 우리는 뭐라고 한다? 중근이다 라고 얘기를 해. 중근. 함수로 표현하면 교점이 몇 개다? 한 개다. 교점이 지금 하나밖에 없는 경우다. 근데 만약에 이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라고 해보자. 루트 안에 음수가 들어간다는 거지? 그걸 우리는 허수라고 얘기를 해. 허수는 내가 정의처럼 기억하라고 했지. 허수는 뭐다? 대소구분 불가능. 대소구분 불가능한 수를 좌표 평면에 나타낼 수 있다, 없다? 없다. 그래서 실제 존재하는 수는 아니다. 허상의 수다. 이렇게 기억을 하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판별식이 영보다 작을 때는 어, x축과의 교점이 없다야. 내가 자주 착각하는 게 이런 거지. 판별식이 영보다 크니까 그래프가 위에 있어. 이렇게 착각하면 안 된다. x축하고의 교점이 몇 개인지를 판단합니다. 오케이? 자, 그러면 그래프 모양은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이제 하나하나씩 부등식 기호에 따라서 만약에 어떤 이 차 부등식에서 영 이하다라고 한다면 우린 이렇게 판단을 하는 거야. y는 이 함수가 있는데 이 차 함수가 있는데 이 이 차 함수에 y값이 영 이하인 부분은 이 말이야. y값이라고 하는 거는 x축 아래에 있는 부분이 나오려면 x축 이하겠지. 요 부분 포함해서 요 부분이 나오려면 x에 뭘 넣어야 될까? 라는 게 질문인 거야. 지금 이 부분이 나오려면 x값은 뭐다? 여기서부터 요렇게 부분을 넣을 수 있겠네. 물론 알파, 베타 포함입니다. 자, 그러면 x값은 뭘 넣으면? 요 부분을 넣으면 y값이 영 이하라고 말할 수 있겠네. x는 알파 이상 베타 이하인 부분을 넣어주면 됩니다. 오케이? 자, 그러면 반대로 이제 반대는 아니지. 영을 포함 안 해요. 영보다 작다면. 자, 그러면 요 부분을 포함 안 하고 요렇게 x축 아래에 있는 부분에 y값이 나오려면 x는 뭐? 요 부분 영 되면 된다, 안 된다? 알파 나오면 영 돼버리잖아. 포함이 안 돼요. 요 아래 부분이 되겠네요. 그러면 x값은 요 부분. 언제? 알파보다는 더 크고 베타보다는 작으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 이제 영 이상인 부분이 되어야 돼. 이건 y값이 영 이상인 부분이니까 높낮이가 x축 이상이 되려면 y값 자체가 영 이상이 되려면 x에 뭘 넣어야 될까라는 얘기야. x에는 이 부분을 넣게 되면 그때의 y값 맞나? 영 이상, 이 부분 포함이겠지? 역시 이 부분 포함해서 이 부분 넣으면 영 이상 될 거야. 그러면 넣을 수 있는 x값들은 이쪽은 다 가능해. 중간에 여기서 안 되고 여기서 다시 가능해. 한꺼번에 표현이 안 되지? x가 알파 이하 넣어도 될 거야. 또는 x가 베타 이상 넣어도 됩니다. 얘는 이렇게 가지겠네.
자, 이제 요놈 볼까? 영보다 커지려면, y값이 영보다 커지려면 영은 당연히 안 될 거고 요 부분은 구멍이 뻥 뚫리겠네. 요 부분 포함하지 않는다는 소리입니다. 이렇게 나오려면 그러면 x값은 요 부분 또는 요 부분이네. 당연히 알파 베타, 여기에서 알파 베타 포함 안 시키면 되겠지. 그냥 등호만 빼면 됩니다. x가 알파보다 더 작은 수를 넣거나 그때의 y값은 영보다 커. 그 다음 베타보다 큰 x를 넣었을 때 y값이 영보다 커. x, y 착각하면 절대 안 됩니다. 요거 또는 x가 베타보다 크다. 요렇게 넣으면 되겠네. 자, 이제 판별식이 영인 상태입니다. 판별식이 영이라는 거는 x축에 접하는 상황이야. 이제 또 한번 보자. 영 이하인 부분, 영 이하인 부분, x축하고 x축 이하인 부분이겠지, 맞지? x축도 괜찮고 x축보다 다 작은 부분도 괜찮아. 근데 이 작은 부분이 없어요. 이 부분이 나와야 되는데 영보다 작은 거 없고 뭐 영이 되는 건 하나가 있네. 요 부분 x에 알파를 대입을 했을 때는 영이 됩니다. 그래서 얘는 x가 알파일 때 딸랑 하나 성립합니다. 자, 여기서 중요한 건 이런 거야. 이 차 부등식이라고 해서 항상 범위 뭐부터 뭐까지 하는 범위를 가지는 해를 가지는 게 아니라 다른 부분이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거 주의합시다. 자, 그 다음 얘는 등호 포함, 포함 안 돼. X, 영보다 무조건 작아야 돼. y값이 영보다 작아야 돼. x축보다 더 밑에 있어야 돼. 그러면 x보다 더 작, 이제 x축보다 밑에 있는 부분 나오려면 뭘 넣으면 된다? 없다. 무조건 이 y값 자체는 최소값이 영이야. 높낮이가 x축에 닿는 게 영이겠지. 그거 이상이란 말이야. 그러면 얘는 해가 없다라고 적어야 돼. 자, 이제 요놈 영 이상이 나와야 돼. 그러면 요거 영 이상이 나오려면 x축 이상이 나와야 되잖아. x축도 괜찮고 x축보다 더 커도 되고, 안 되는 건 뭐? x축보다 작으면 안 돼요. 자, 여기서 이 그래프가, 이건 그래프 아니지? 얘가 그래프, 그래프가 x축보다 낮은 부분이 없네. 최소한 영은 됩니다. 그리고 영보다 다 커요. 요 부분 영이 되고 전체적으로 항상 영 이상이라는 얘기야. 영 이상이라는 소리야. 다시 말하면 x에 뭘 쳐넣더라도 상관없이 무조건 영 이상이야. 무조건. 뭐라고? x값에 관계없이 모든 실수.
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어, 다 성립합니다. 얘는 등호 역시 없어. 영보다 무조건 커야 돼. 영 되면 안 돼. 그래서 영 되는 부분만 구멍 뻥 뚫리고 요렇게를 만들려면 x에 뭘 넣어야 될까? 알파를 넣으면 영 돼. 근데 영보다 커야 돼. 알파 넣으면 안 되겠네. 알파 뺍니다. 나머지는 전부 다 영보다 크겠네요. 맞나? 그러면 x가 알파가 아닌 모든 실수, 요렇게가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마지막으로 판별식이 만약에 영보다 작다면 x축과 만나는 교점이 없어. 항상 위에 떠있는 모양이 될 거야. 이차항의 계수가 양수일 때. 자, 그러면 영 이하인 부분 구하시오. 영 이하인 부분 아무리 봐도 이 x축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이 안 보여. 그럼 뭐? 해가 없다겠지. 그 다음에 영보다 작은 부분 영은 되어도 된대. 하지만 그래프가 영 되는 부분도 없어. 역시 해가 없다. 이렇게 될 거고, 얘는 영 이상이어야 해. 근데 이미 보니까 무조건 x축 위에 있잖아. 무조건 영 이상이야. 요거는 뭐다? 모든 실수입니다. 역시 이거 볼까? 무조건 x 영보다 커. 위에 있잖아. 어, 역시 이것도 그럼 뭐다? 모든 실수입니다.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한다. 자, 여기서 보면 일반적으로 우리는 교점이 두 개가 만들어진 경우가 되게 많이 나와. 하지만 판별식이 영이거나 판별식이 영보다 작을 때는 특수한 모양꼴이 나올 수 있다는 거. 어떤 특정한 한 개만 해를 가질 수도 있을 거고, 해가 아예 없을 수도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한 개 뺀, 한 개만 빼고 나머지 다 성립할 수도 있을 거고, 해가 뭐야, 뭐가 있냐? 뭐 없거나 무수히 많거나 모든 실수거나 뭐 한 개만 있거나 한 개 뺀 나머지거나 여러 가지 케이스가 될 수 있다는 소리야. 요건 특수 조건이야 사실. 일반적으로는 이런 문제를 많이 다루는데 특수한 상황에서 너네가 이 그래프를 이차 부등식을 분석할 수 있느냐 이런 문제도 잘 나옵니다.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보고 이때 너네가 판단을 해줘야 돼. 열두 개를 다 그리고 판단하는 소리 아니지, 맞지? 지금 그래프 하나를 딱 그리고 문제에서 어, 판별식이 영보다 큰지 작은지 영인지에 따라서 그래프를 그리고 그 다음에 그게 영보다, 그러니까 x축보다 더 위에 있는지 더 아래에 있는지 그런 부분이 나오려면 x에 뭘 넣어야지 그 부분이 나오는지 이런 것들만 판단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일 차적으로 이런 모양이 될 거고 나중에 문제 풀 때는 음, 뭐 이렇게 분석하는 경우도 생겨. 뭐 이제 한꺼번에 표현을 한다 그러면 판별식이 영보다 클 때, 아래로 볼록할 때, 뭐 요런 세 가지 케이스가 있을 수 있겠지. 그 다음에 만약에 위로 볼록하다 그러면 뭐 요렇게 되든지 요렇게 접하게 되든지 밑에 있든지 이렇게 될 수 있을 거야. 얘가 판별식, 아니 A가 영보다 클 때, 이차항의 계수가 영보다 클 때, 이차항의 계수가 영보다 작을 때. 그러면 이런 문제들 중에서 어떻게 나올 수 있다? 어, 다음 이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할 때, 이런 얘기. 자, 만약에 예를 들면 이런 거지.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가 있는데 얘가 항상 영 이상이 되는 것은 어떻게 돼야 될까? 일단 항상 영 이상이면 x축 항상 이상 부분에 있어야 되잖아. 자, 영보다 작은 부분이 있으면 안 돼요. 영보다 작은 부분 무조건 되지. 있지. 무조건 존재하니까 A가 이차항의 계수가 음수면 안 돼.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. 지금 그러면 A가 양수더라도 음수인 부분이 존재하는 것도 있지. 어, 그럼 얘 하면 안 돼. 요 두 개가 가능하네. 그러면 이 식을, 이 식이 항상 모든 x에 대해서 성립하려면 이차항의 계수는 양수가 되어야 되고 판별식이 영이 되거나 영보다 작거나, 큰 거 아니지, 맞지? 작은 거지. x축하고의 교점 계수니까. 그러면 판별식이 영 이하다라고 하게 되면 될 거야. 이렇게 분석하는 문제들도 자주 나옵니다.